오늘 말씀에서 사울 왕은 무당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사울 왕이 하나님이 세운 사울 왕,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사울 왕이 무당을 찾아가고 있어요. 왜 무당을 찾아가고 있을까요? 오늘 성경에 그 이유가 나오죠. 블레셋 군대를 보니까 너무 두려운 거예요. 5절에 보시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뭐 사람이 두려운 걸 어쩔 수 없죠. 뭐 안 두렵다 안 두렵다 한다고 안 두려운 건 아니죠. 두려움을 다스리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울이 이 두려움을 극복하려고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랬는데 어떻게 됩니까? 6절에 보시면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응답하지 않으시고, 우림이라는 건 뭐냐면 제사장의 가슴에 12보석이 박혀있는 이런 주머니가 있는데 그 안에 검은색 돌과 흰색 돌이 있어요. 그게 우림과 둠밈입니다. 그걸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 그런 돌인데, 우림으로도 세상이 우림과 둠밈으로 하나님의 뜻을 하려고 해도 응답이 없고, 선지자들, 이 사울왕이 선지자들을 불러서 이번 전쟁에서 우리가 이길지 질지 얘기 좀 해줘. 하나님이 답이 없네요. 이렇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사울 왕에게 아무런 답을 주지 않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지 않을까요? 자기 백성인데 왜 사랑하지 않습니까? 근데 왜 하나님이 사울에게 응답하지 않으실까요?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렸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사울을 왜 버렸습니까? 멀쩡한 사람 하나님이 괴롭히고 일부러 버립니까? 그렇지 않죠. 사울은 두 번이나 하나님의 뜻을 어겼잖아요. 첫 번째는 사무엘이 와서 제사 드려야 되는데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가 제사를 드려버렸어요. 그거는 넘어갔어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다 죽이고 가축까지 다 죽이고 그랬는데 가축을 살려오고 아말렉과 아각을 살려와가지고 몸값을 받으려고 했던 사람이 사울 왕이었어요. 그래서 사무엘이 사울에게 얘기했죠. 하나님이 당신을 버렸어. 하나님이 사울을 돌보고 있을 때에는 사울이 하나님이 자기를 돌보는 것의 그 중요함을 몰랐어요. 마치 여러분들이 공기의 중요함을 모르고 물의 중요함을 모르듯이. 그런데 사무엘이 선언한 이후로부터 하나님의 도움이 손길이 떠나자마자 그것을 사울 왕은 금세 느껴버린 거예요. 어떻게? 불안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냥 소뚜껑만 봐도 자라같이 보이고 뭐 막 훅 지나가도 귀신같이 보이고 두려워지는 거예요. 또 불안한 것이죠. 뭐가 잘못될까 봐. 남들은 괜찮은데 자기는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문도 여러 군데 잠그고 음식도 남한테 먼저 먹어보라 그러고 군인들도 쫙 세워놓고 불안하니까. 그렇게 하나님에게 버림을 받으니까 불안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떠나면 그냥 나 혼자 있는 게 아니에요. 누가 찾아와요? 귀신이 찾아온다. 마귀가 찾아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울이 그때서부터 귀신한테 시달리기 시작합니다. 자, 하나님이 떠나가면요, 두려워집니다. 불안해집니다. 귀신이 내 마음을 이랬다 저랬다 합니다. 혹여나 지금 이 시간에 두려움에 사로잡힌 분 계십니까? 불안한 분 계십니까? 마귀가 별의별 생각을 다 넣어줘서 지금 마귀 때문에 괴로운 분 계십니까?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은 아닌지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한 번, 두 번, 세 번 주일 성수해라, 새벽기도, 수요기도, 금요기도 나와라, 봉사해라, 전도해라, 사명 직분 잘 감당해라 수도 없이 얘기했는데 예 해놓고 안 하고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안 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버리는 거예요. 이 시간 저는 사무엘입니다. 이 시간 선언합니다. 주님 앞에 약속한 것을 지키지 않고 주님과 만나는 예배를 소중히 생각하지 않고 내가 주님 앞에 주신 직분 주시면 내가 목숨 걸고 직분 감당하겠습니다 라고 약속해 놓고 직분을 우습게 여기는 자, 이 시간 이후로부터 주님이 버린 줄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 두렵고 무섭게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나를 버리는 그 순간부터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셨던 그때가 얼마나 나에게 편안하고 행복했는지가 느껴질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사울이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이 응답을 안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울이 지금 무당을 찾아가서 응답을 받으려고 하죠. 만약 사울이 이렇게 했으면 어땠을까요? 그래도 기다리는 거죠. 그래도 기다리는 거예요. 누가 응답해 줄 때까지. 하나님이 응답해 줄 때까지. 응답 안 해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금식을 해야죠. 금식을 해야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제사 지내면 안 되는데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아말렉 가축들과 왕을 살려온 거 잘못했습니다. 그때 회개하지 못했던 거 잘못했습니다. 금식하며 기도했으면 하나님이 다시 찾아오셔서 사울왕을 돌봐주셨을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혹여라도 내가 욕심에 빠져서 게으름에 빠져서 원망 질투, 시기 질투, 누가 미워가지고 내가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것들을 경솔히 여기고 하나님의 약속을 가볍게 여겨서 주님이 나를 버려가지고 두렵고 불안하고 귀신이 자꾸 나를 괴롭히는 상황 가운데 있다면 오늘 이 시간 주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이 짧으면 새벽에 나오세요. 불안하십니까? 두렵습니까? 마귀가 날 괴롭힙니까? 아무것도 아닌 일에 깜짝깜짝 놀랍니까? 남들은 괜찮다는데 불안해가지고 잠이 안 옵니까? 새벽에 나와 기도하십시오. 회개하십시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그때 내가 욕심 부리지 말걸. 그때 내가 직분 잘 감당할걸. 그때 내가 사람 미워하지 말걸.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새벽에 나와 기도하십시오. 수요일날 금요일날 나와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사탄 마귀는 얼씬도 하지 않고 불안과 두려움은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떠나보면 알 거야, 아마 알 거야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 주님이 떠나고 나면 느끼는 거예요. 아, 그래서 내가 불안했구나. 그래서 내가 두려웠구나. 그래서 마귀가 나를 장난감처럼 갖고 놀았구나. 내 마음이 마귀의 운동장이었구나. 여러분, 이 시간에 깨달으시길 바라고, 이 시간에 내가 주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라는 것을 확인하셨다면은 사울처럼 성급하게 무당 찾아가지 마시고 에라 모르겠다, 뭐 이왕 버림받은 거 내 마음대로 살지 뭐 그러지 마시고 주님 앞에 넙죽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 자비롭고 인자하시고 우리를 회개하는 자 회복시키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회복시키셔서 다시금 주님의 날개 아래 보호해 주시는 축복이 있을 거예요. 우리 모두 이 시간 내가 두려움과 불안과 마귀의 운동장이 되어 있다면은 주님이 나를 내버려 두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주님의 돌봄과 보호하심을 받기 위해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함으로 다시 주님 품으로 들어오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울왕이 기다렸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사울은 기다리지를 못해요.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에요. 첫 번째 잘못했을 때도 그랬잖아요. 사무엘이 늦게 온다고 자기가 급해가지고 제사를 지내버린 거예요. 기다리지를 못하는 사람이 사울왕이에요. 조금만 기다렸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여러분들은 잘 기다리십니까? 누가 5분 10분 늦으면 내가 한번 퍼부어야지. 혹시 그러는 분 없습니까? 응? 나는 늦으면서 말이죠. 남 늦는 거 막 야단치고 지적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요즘 사람들 절대 기다리지 않죠. 우리나라가 그 스타링크라는 거 있어요. 우리나라는 그거 없어요. 그 일론 머스크라고 테슬라 아시죠? 사이버 트럭, 또 그 전기 자동차 만드는 테슬라라는 회사. 그 회사가 그 저궤도 인공위성을 띄워가지고 공중에서 인터넷을 할 수 있는 인공위성을 뭐 몇천 개를 띄워놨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우크라이나에서도 그게 되고 사막에서도 바다에서도 그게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그게 안 돼요. 우리나라는 사이버링크 그게 안 됩니다. 스타링크가 안 돼요. 왜 그럴까요? 그 일론 머스크의 그 위성이 우리나라는 안 지나갈까요? 우리나라도 지나갑니다. 우리나라는 왜 그 스타링크가 안 되는지 아세요? 필요가 없거든요. 우리나라는 필요가 없어. 왜? 우리나라는 워낙 땅에 광케이블이 잘 깔려 있어가지고 스타링크보다 속도가 더 빨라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가 IT 강국, 인터넷 강국인 이유가 그거예요. 우리나라는요, 물론 이제 산간오지 저런 데 가면 안 터지는 데도 있지만은 바닷가 이런 데도 웬만하면 다 터지고 속도가 빠르니까 스타링크를 우리나라 사람이 쓰질 않으니까 우리나라는 아예 그거를 세팅을 안 해놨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너무 편하고 너무 빠르고 너무 좋은 세상 살다 보니까 잠시 잠깐을 못 기다리고 그렇게 투정하고 불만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옛날에 그 땅 살 때 말입니다. 그 집 살 때 말입니다. 내가 그 땅을 조금만 더 묵혔다면, 내가 그 집을 안 사고 조금 기다려서 옆집을 샀더라면 어땠을까? 우리 아버지가 저기 압구정에 배밭 한 평만 사놨더라면 분당 그 부잣집 막내 아들입니까? 뭐 죽고 그랬더니 땅 주십시오 그랬다면서요. 전 그 드라마 안 봤는데 무슨 땅? 분당 땅을 주십시오 그랬다면서요. 아, 그때 분당 땅을 샀더라면. 여러분, 기다림에 대한 그런 후회들이 있습니까? 또 내가 조금만 더 기다려서 그 직장 들어갔으면 대박이 났을 텐데, 내가 조금만 더 참아서 내가 그때 그 여인을 만났더라면, 내가 그때 그 남자를 만났더라면 내 인생이 이 모양 이 꼴은 안 됐을 텐데, 그런 후회하고 계십니까?
기다리지 못해서 그런 거 아니겠어요? 기다렸다면 그 땅 살 수도 있고 더 좋은 집 살 수도 있고 더 좋은 직장 얻을 수도 있고, 물론 지금보다 더 좋은 사랑이라고 장담할 수 없지만 더 좋은 인연을 만날 수도 있는데 사람들은 기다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 못 기다릴까요? 확신이 없기 때문이죠. 기다려서 좋게 된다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또 뭐 부모가 돈이 있고 내가 여유가 있으면 기다리죠. 근데 내가 당장 먹고 살아야 되는데 못 기다리죠. 그런 사람은 주변에 도움이 없으면 못 기다려요. 그리고 내가 만약 이게 잘못됐을 때에 어떤 비상적인 상황을 고려해 놓는 사람은 기다릴 수 있어요. 근데 아무 여유도 없고 도와줄 사람 없이 지금 내가 이거 끝나면 끝이다라는 사람은 못 기다리는 거죠. 기다리고 싶어도 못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어디 확신이 없어서 뭘 못 얻습니까? 도운 사람이 없어서 못 얻습니까? 비상적인 대비를 못해서 못 얻습니까? 아닙니다. 요즘 사람들이 이런 걸 다 갖고 있어요. 그래도 사람의 도움은 한계가 있는 거예요. 사람의 준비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오늘 다윗은 이 사울왕과 다르게 다윗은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 다윗이 어떻게 기다렸는지를 말씀을 통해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주세움교회에 나오신 여러분, 사울왕처럼 못 기다려가지고 하나님께 버림받아서 무당 찾아가는 그런 비참한 사람 여기서 아무도 없기를 바라고요. 혹여라도 지금 내가 불안하고 두렵고 마귀의 운동장이 되어 있다면 이 시간부터 새벽기도 나오세요. 수요기도 금요기도 나와서 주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주님 잘못했습니다. 주님 응답하실 때까지 내가 이 자리를 뜨지 않겠습니다. 라고 기도하면 우리 주님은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기다리십시오. 다윗의 기다림을 배우셔가지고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응답이 있을 때까지 기다림으로 그 기다림의 끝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사울왕은 기다리질 못했어요. 근데 다윗은요, 그 인생 자체가 기다림이었어요. 다윗은 15살 때까지 기다렸어요. 뭐로? 막내로, 양치면서. 15살 될 때까지 다윗은요, 인생에 희망이 없었어요. 왜? 아무도 자기를 거들떠 보지도 않았거든요. 막내로 없어도 되는 아들이에요. 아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러니까 너는 종들이랑 같이 양이나 쳐라. 근데 다윗은 에이씨, 나 집 떠날래 이러지 않고 그 양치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거기에서 짐승도, 나쁜 짐승도 쫓아내고 양도 잘 돌보고 하면서 담력을 키우고 하나님의 응답을 체험한 거예요. 15년 동안이나 다윗은 기다렸어요. 그 기다림의 끝에 뭐가 있었습니까? 기름 부음이 있었죠. 왕으로, 2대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거예요. 근데 기름 부음 받고 바로 왕이 됐습니까?
아닙니다. 15년 더 기다려야 됐었어요. 더 기다리고 왕이 됐죠. 근데 그 기다리는 중에 하나님도 은혜를 주셨죠. 어떤 은혜? 골리앗을 물리쳐서 장군이 된 은혜가 있었지 않습니까? 20살 때 골리앗을 물리쳐가지고 장군이 됐어요. 근데 장군이 돼서 승승장구할 줄 알았는데 이 사울왕이 마귀의 운동장이 돼버려가지고 다윗을 창으로 찔러 죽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기 딸 미갈의 남편 사위인데도 불구하고 죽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도 않고 두 번이나 죽일 기회가 있었는데 10년 넘게 도망을 다닙니다. 30살 될 때까지 다윗은 도망을 다니면서 인내합니다. 기다립니다. 기름 부음은 이미 15년 전에 받았는데 말이죠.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자기가 왕이 될 줄 알았는데 왕이 안 됐는데 사울이 전쟁에서 죽는 바람에 왕이 되는 거예요. 다윗이 뭐 싸워가지고 왕이 된 것도 아니고 지가 노력해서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왕이 된 거예요. 15세, 30살에. 근데 또 이게 웬일입니까? 반쪽짜리 왕이 돼버렸네요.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헤브론 땅의 왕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겠습니까? 에이씨, 이게 뭐야? 15년을 기다렸는데, 아니 30년을 기다렸는데 이게 뭐야? 이럴 수 있는데 다윗은 기다림의 장인, 기다림의 달인이에요. 또 기다립니다. 또 기다려요. 그렇게 해서 또 기다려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35세 전체 이스라엘의 왕이 된 거예요. 다윗의 인생은 기다림의 연속이었어요. 그러면 다윗은 어떻게 그렇게 잘 기다릴 수 있었을까? 그 비결이 시편 27편에 나오는 거예요. 오늘 새벽기도 설교 말씀이었죠. 시편 27편 어떤 내용이냐? 다윗이 힘들고 어려울 때 이 시편을 암송을 합니다. 근데 시편 27편 1절부터 7절까지는 무슨 내용이냐? 하나님이 6절까지는 하나님이 과거에 해주신 일에 대해서 다윗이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27편 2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과거에 하나님이 나를 돌봐주신 것을 다윗은 항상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할 때 항상 어떻게 합니까? 과거의 어려움에서 악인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과거의 은혜를 떠올리는 거죠. 다윗은요, 떠올릴 은혜들이 많습니다. 양을 칠 때 늑대나 곰을 물리쳤고요, 골리앗을 물리쳤고요, 10년 동안이나 사울을 피해서 도망을 다닐 길을 하나님 열어주셨고요, 수많은 전투에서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셨어요. 그것을 통해서 다윗은 악인들의 꾀에서 보호해 주신 하나님을 경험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먼저 과거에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보호하신 그 은혜를 먼저 되새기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현재의 어려움을 하나님께 그대로 고백하는 겁니다. 7절 보십시오. 27장 7절 여호와여 내가 소리를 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옵소서. 또 9절에 보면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이 다윗을 버린 적이 있습니까? 버린 적이 없어요. 근데 다윗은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뭐라고까지 합니까? 10절에 보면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다. 자신의 현실을, 아픔들을 그대로 하나님께 고백하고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말아달라고, 나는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리는 거예요. 사울이 이렇게 매달렸다라면 사울은 죽지 않았을 텐데 안타깝습니다. 그죠? 이렇게 간절히 기도한 다음에 이거 끝나면 안 돼요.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에 어떻게 합니까? 선포하는 거예요. 선포. 13절에 보시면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다. 마음속으로 나는 하나님이 나를 이 어려움에서 건질 줄 믿는다. 선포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선포하는 거예요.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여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 지금 어려움이 있어. 나 지금 이거 해결해야 돼. 하지만 과거에 이렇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믿고 나는 기다릴 거야. 너희들도 그렇게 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해결을 안 해주시겠습니까? 여러분들도요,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내가 뭔가 바라는 것이 있고 내가 뭔가 원하는 것이 있을 때요, 일단은 간절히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내가 이 문제가 해결돼야 되겠는데, 직장의, 가정에, 또 사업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되겠는데, 건강의 문제가, 내 개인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되겠는데, 과거에 은혜 주셨던 주님, 그 주님의 역사심을 믿고 나아가오니 이 문제를 해결해 줘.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마음에는요, 두 가지 마음이 있어요. 그렇게 응답해 주시겠다는 확신의 마음도 있지만은 사탄 마귀가 자꾸 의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 일은 전이랑 다르잖아. 이번 일은 전에보다 훨씬 큰 일이야. 그때나 지금이나 상황이 달라져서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의심하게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중요한 게 뭡니까? 선포하는 거예요. 남편한테, 아내한테, 자식들한테, 지인들한테, 교회 직분자들, 성도들한테 내가 이 어려움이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신다고 말씀을 통해 약속해 주셨어요. 나는 이렇게 될 줄 믿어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그 말이 부끄럽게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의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다려야 됩니다. 언제까지요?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때까지. 근데 잘 기다려야 돼요. 그냥 기도도 안 하고 그냥 술이나 먹고 늦잠이나 자고 그렇게 기다리면 안 돼요.
기도의 자리에 나와야 돼요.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과거에 나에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지금 당하는 아픔과 문제들을 다 얘기하는 거예요. 솔직하게, 구체적으로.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고는 기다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기다릴 때 그냥 혼자만 기다리지 말고 남편에게, 아내에게, 성도들에게, 지인들에게 선포하십시오. 내가 이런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줄 믿는다. 선포하십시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은 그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도 그 기다림이 짧아지게 해서 여러분들을 응답하시고 문제와 어려움에서 건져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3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이유, 인내해야 되는 이유가 뭐다? 약속을 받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싶으시죠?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싶으시죠? 내 직장이, 내 사업이, 내 건강이, 내 가정이, 또 내가 기도하는 이 기도의 제목이 어떻게 될지 하나님의 응답을 다 듣고 싶잖아요. 저도 듣고 싶어요. 그러려면 뭐가 필요하다? 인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히려 기도하는 시간보다 인내하는 시간이 더 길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빨리 응답해 주시기를 바래요. 남자들이 그렇죠. 저도 집사람한테 실수를 많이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집사람이 뭐 기분이 안 좋거나 또는 제가 실수를 했어요. 그러면 집사람이 빨리 기분이 좋아져야 저도 편하고 가정이 편안해지니까 막 옆에서 재롱도 떨고 옆에서 막 맛있는 것도 주고 해서 빨리 기분 좋아져라, 기분 좋아져라, 기분 좋아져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한 번 나빠진 기분이 그런 거 받는다고 좋아집니까? 그러면 바보 멍충이지. 뭐 음식 줬다고 좋아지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 집사람이 한 번은 정색을 하고 그러는 거예요. 내가 그런 거 받는다고 기분이 좋아지냐고, 시간이 필요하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때 제가 깨달은 거죠. 그렇구나. 사람이 마음이 풀리고 정리가 되려면 시간이 필요한데 나는 내 욕심 때문에 빨리 마음이 풀리도록 아양 떨고 그렇게 했구나. 그래서 저는 요즘은 시간이 걸리는 것을 기다려줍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급한 마음에 금식으로 기도하고 기도원 가서 기도하고 뭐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정성 봐가지고 빨리 응답해 줄 거라고 생각하지만 착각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는 짧고 굵게 하는 거예요. 새벽기도 나오시고 수요기도 금요기도 나와서 순간순간 뭐 기도원 가고 금식 뭐 하더라도 아예 뭐 일을 안 하고 아예 생업을 제쳐놓고 기도하고, 하나님 그런 거 물론 급하면 그럴 수도 있겠지만 원치 않습니다. 일상생활 하면서 여러분들이 전심을 다해서 한두 번씩 기도하면 돼요. 그리고 주님 뜻 가운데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기다려라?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리면서 기다려라. 또 꾸준히 기도, 내 구체적인 상황을 주님께 아뢰면서 기다려라. 그리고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실 줄로 고백해라. 사람들에게 고백을 해라. 선언을 해라. 그렇게 다윗의 방법대로 하면요, 하나님은 빨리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비밀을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약속을 얻게 해주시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은 못 기다립니다. 빨리빨리가 그냥 습관이 돼 있고, 외국 나가면 한국 사람 하면 빨리빨리 빨리빨리 다 압니다. 기다리지를 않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기회를 놓칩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면은 될 텐데 조금을 못 기다려서 기회를 놓칩니다. 그래서 실패합니다. 그래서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기다리지 못하는 사람들 중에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러분, 조금만 기다리면 됩니다. 사람도 기회도 또 내 건강도 조금만 기다리면 좋아집니다. 근데 그걸 못 기다리면요, 우리는 후회할 일만 남은 거예요. 기다릴 때 잘 기다리는 방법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다윗의 방법대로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기다림에도 용기가 필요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불안하고 두려우니까 그런 사람 못 기다려요. 용기 있는 사람이 기다리는 거예요. 그 용기는 누가 줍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다윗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기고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아뢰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하실 것을 선포할 때 우리는 다윗의 응답처럼 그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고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거예요. 우리 모두 기다림을 습관화하고 다윗처럼 잘 기다리심으로 주님의 약속을 받고 성공의 길로 들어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